오랜만에 등굣길부터. 아, 눈뽕. 아, 날씨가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헬더위. 나오자마자 막 푹푹 찌거든요. 아, 자다 일어나갖고 지금 그냥 바로 갑니다. 세수하고 양치하고. 피곤해. 아니, 어제 말씀드린 대로 맨날 밤풍경만 찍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등굣길에 카메라 들고 등교하는 게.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날씨 진짜 very good이고요. 날씨가 좋든 나쁘든 학교는 가기 싫어요. 학교는 진짜 늘 가기 싫어. 아마 학교가 재밌어도 가기 싫을 거야. 멋진 소방대원님들의 아침. 아니, 바람은 부는데 정말 습한 바람이야. 왜 그런 거 있죠? 숨이 막혀오는 바람. 아닌가? 내가 자전거를 타고 있어서 그런가? 아, 이놈의 학교 사실 자전거 타면 10분도 안 걸리는 거리인데, 아, 왜 이렇게 가기 싫은지 모르겠어. 학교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가기 싫어지지 않나요? 오히려 지각하는 애들도 보면은 집이랑 학교랑 가까운 애들이 지각을 더 잘해. 아, 절대 불변의 법칙이야. 아, 찐다. 아, 교실 실내 공기. 아, 씨, 냄새. 진짜 실내 공기 쓰레기에다가. Morning. Good morning. 그나마 여긴 좀 시원하네. 아, 진짜 날씨가 가만히만 있어도 땀이 나는데 자전거를 타니까 더 하는 것 같네. 아, 오늘도 별 탈 없이 출석 체크를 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학교에 미련이 없어요. 출석률만 챙기면 돼요. 제가 한국에 있는 대학교 1학년, 1학년 맞추고 자퇴를 했는데, 아, 그때 학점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 전문대학은 좋은 게, 아, 학점이 없어. 그냥 오로지 출석률이에요. 오로지 출석률. 수행평가를 쓰레기같이 봐도 출석률만 좋으면 모범생이야. 하여튼 뭔가 우리나라의 그 실력 위주의 그런 교육보다는 사람의 그 이 성실함을 보는, 전혀 성실하지 못하지만 성실한 티를 낼 수 있는, 아, 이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만족해.
저는 일단 도착했으니까 또 집에서 좀 쉬다가 일을 갔다 오는 걸로. 안녕하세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 아마루입니다. 자, 오늘도 하루가 끝났네요. 뭐야? 뭐야? 공사를 왜 이렇게 크게 해? 저 뭐지? 길을 다 막아놨네요. 뭐야? 이거 뭐 신호가 바뀔 때까지. 아, 잠깐만, 저기도 막혀있는데? 내 가는 길이 막혀있네? 뭐야? 무슨 상황이니? 자, 일단 초록불이 됐으니까 절로 갔다가 길이 막힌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도 꼭 일본은 이렇게 사람 몰리는 지역에서는 낮에 공사 안 하고 밤 시간대에 공사를 하더라고요. 피해를 덜 줄 만한 시간대에 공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뭐 늦게 끝나는 내 탓이지 뭐. 자, 그리고 여기가 여러분, 이 골목으로는 제가 처음 오는데 여기 언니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 뭐라 그러지? 네팔 중국인 같은 좀 이런, 예? 보시다시피 몇 명 여기 서 있죠? 기웃기웃거리면서. 저게 그거예요. 그 돈 받고, 예, 그거, 불법. 그냥 이 근처에 되게 모텔들이 많아요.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서, 그런 거요. 그리고 여기가 오밤중에 저희 학교고요. 뭐 가는 길은 뭐 변함없으니까 뭐 조금 돌아가는 것 뿐이죠. 아, 술 냄새. 일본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제 유튜브를 봐주시는 분들은 누구나가 아실 법한 스미마셍, 스미마셍이라는 일본어, 미안하다는 뜻의 단어인데요. 이 스미마셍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일본의 만능 단어입니다. 만능 단어. 제가 아마 일본에 발을 딛고 가장 많이 언급한, 한국어보다 많이 쓴 단어가 스미마셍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스미마셍이라는 단어를 엄청나게 많이 써요. 스미마셍은 그냥 미안한 일이 있을 때 쓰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의외로 정말 많이 씁니다. 뭐 실례하겠습니다, 고맙다는 표현도 스미마셍을 대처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그 할머니들 구루마 많이 끌고 다니잖아요. 일본에도 똑같이 구루마 많이 끌고 다니시는데 그 할머니들이 이제 장을 봐가지고 무거운 거 이렇게 응차 해가지고 들고 가셔가지고 구루마한테 안착시키기까지 좀 힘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걸 이제 동네 백엔로손 샵에서 몇 차례 겪은 적이 있어가지고 제가 할머니를 도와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 장면에서도 고맙네 청년, 아리가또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스미마센네 라고도 해요. <laughs> 비유가 이상한가? 우리나라에는 안 좋은 의미지만 거의 모든 감정 표현에 쓰이는 시옷 비읍이 있다면 일본에서는 미안하고 좋은 의미의 스미마셍이 그 시옷 비읍을 대체하지 않나. 시옷 비읍 만한 게 없어 사실.
예, 시옷 비음만한 게 없어요. 일본에서 사실 때나 혹시나 여행을 오신다면은 스미마셍을 먼저 듣게 될 것이고, 일본에서 지내는 기간이 오래되면 오래되실수록 스미마셍이 먼저 입에서 나오실 겁니다. 장담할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뭐가 미안하길래 이 사람들이 이렇게 스미마셍 스미마셍 하지 싶었는데, 이게 지내다 보면은 그렇게 느껴진다니까요. 모든 방면에서 스미마셍을 써도 되는구나. 이런 거. <laughs> 제가 설명을 잘 못하죠. 얼렁뚱땅 얘기하다 보니까 또 집에 도착해버렸네. 아니, 언젠가는 제가 이렇게 자전거 타면서 얘기했던 썰들을 좀 자세하게, 보다 더 자세하게 사전조사를 끝내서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얼렁뚱땅 끝내는 것 같은데, 일단 저는 피자 쿠폰이 날라왔는데 뭔가 쿠폰이 엄청 많네. 30% off. 이거 도미노 피자인데? 주말에 이거 도미노 피자 각인가? 아, 지금 이 시간에 보니까 진짜 진짜 먹고 싶다. 진짜로. 진짜 핵 배고픈데, 오늘은 진짜 편의점에서 아무것도 안 사고 지금 집에 갑니다. 잘하고 있어. 잘하는 걸 거야. 자, 어찌됐든 여러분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목요일과 금요일도 파이팅 하시고, 이 동영상을 보실 때쯤에는 이제 목요일 밤이겠네요. 오늘도 잘 보내셨으니까 이번 주 하루 남은 금요일 알차게 보내시고요. 주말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짜나.